난생 처음 혼자 살기 시작했다. 그것도 일본에서. 출국 전 강아지와 마지막 작별 인사를 했다. 내 캐리어에 붙어있는 걸 보니 이 녀석도 슬픈 걸까? 아빠랑 마지막 인사를 하고 공항으로 출발했다. 직접 만든 시나모롤 가방을 들고 시나모롤의 나라 일본으로 출발. 비행기에서 밥 먹고 잤더니 어느새 도쿄다. 엄마가 초기 세팅을 도와준다고 같이 왔다. 캐리어 4개를 옮기느라 정말이지 너무 힘들었다. 내 방은 3층. 엘리베이터가 없어 직접 짐들을 옮겼다. 이 좁은 계단으로 올라간다. 잘 못하는 일본어와 번역기를 써가면서 쉐어하우스에 대한 설명을 들었다.
はい。
내 방은 아직 정리하지 못해서 요꼴이지만 더블 침대에다가 옷장이 2개여서 너무 좋다. 엄마와 난 피곤해서 뻗어버렸다. 첫 끼니는 편의점에서.
이거 살까?
피곤해서 제대로 된 식사는 무리였다. 이 가격이면 식당에서 먹어도 됐겠는데? 신라면이 가장 맛있었다. 아, 하겐다즈가 일본에서는 3,000원밖에 안 한다. 해외에서의 첫 시작, 아직은 모든게 낯설고 어렵지만 이제 나만의 도쿄 생활이 시작된다. 과연 앞으로 어떤일이 일어날까? 안녕.